오늘은 무 간장장아찌, 여름에 지금 햇무 나오기 전에 제주도 무로 가지고 담아놓으면 좋아요. 이게 달고 맛있어요. 삼 점 사 킬로그램. 껍질은 지저분한 거는 조금 깎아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하면 돼요. 껍질이 있어야지 쫀득하게 맛있어요. 이쪽은 좀 두껍네. 한 번 더 자를까? 두꺼워서. 내가 이걸 여름에 이렇게 하면 끈적하잖아.
응.
그걸 알았어. 시원한 냉장고, 김치 냉장고에다가 넣어놓으니까 끈적하지도 않고 수분도 잘 빠지고 시원해.
응. 어.
이제 이렇게 밑에 이렇게 큰 거부터 밑에 넣어주세요. 두꺼운 거부터. 천일염 이백 밀리리터, 설탕 오백 밀리리터. 지그재그로 이렇게 다 보나. 이래가지고 조금 녹으면 하루는 밖에 놔둬도 괜찮아요. 하루, 하루 지나면 물이 조금 나오거든요. 한 삼 일 지나면 미끈덕해져. 그렇기 때문에 하루 지나고 바로 김치냉장고 보관. 그래가지고 한 번씩 위아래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그 대신에 오 일, 오 일에서 육 일 놔둬야 돼. 자, 이제 오늘 이거 오 일째 됐습니다. 자, 요즘은 덥기 때문에 냉장고에서 절이세요. 이러면 물이 요렇게 맑아이 좋아요. 이게 끈적거리지도 않고. 뒤에 냉장고 넣어놨더니 살짝 얼었어.
응.
그래서 이제 앞에 냉장고로 또 옮겼지.
도대체 냉장고 몇 개? 앞에 냉장고, 뒤에 냉장고, 옆에 냉장고. <laughs>
냉장고만 해서. 자, 이렇게 건져주세요. 네, 잘 절었어요.
건져야 돼?
어, 건져가지고 이제 요렇게 해놓으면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무쳐 드시면 좋아요. 진간장. 이거는 진한 거 아니에요. 양조간장 하면 꺼먹고, 요거는 두 분 딸인 거. 요거는 좀 싸. 이제 사백 밀리리터 이렇게 부어주세요. 매실액 이백 밀리리터, 식초, 식초는 백 밀리리터만 넣을게요.
백 밀리리터, 소주 이백 밀리리터. 됐어. 이제 삼, 사일 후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드시면 돼요. 자, 제가 담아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. 자, 이것도 오 일 됐어요. 양조간장으로 안 하면 이렇게 많이 안 검어요. 양조간장 하면 한 오 일, 육 일 놔두면 까매져요.
한번 무쳐 먹어보자.
음, 이제 무치자. 건져서.
이걸 안 씻어?
짜면 한번 헹궈 주시면 되고, 먹어보고 한번 먹어봐. 조금 좀 짭조름하지? 음, 맛있다. 딱 됐어.
간은 안에 참기름만 넣으면 되겠다.
음, 아직 그지 냉장고 넣어놓은 게 속에까지 간장이 안 배네.
그렇네.
음, 밖에 놔두면 속에까지 간이 배는데 날씨가 더워서 요즘에
응. 그래도 냉장 보관해서 천천히 익혀 먹는 게 낫지.
음, 천천히 익혀서 드세요. 자, 청양고추 두 개, 청고추, 홍고추 하나. 자, 매운 거 못 드신 분은 파 넣으시면 됩니다. 파, 파 흰 부분. 또 씨가 다 튀네. 송송 다져주세요. 마늘 한 티스푼. 어, 들기름.
참기름 주지.
들기름이 몸에 좋으니까 들기름 먹어. 조금만. 너무 많다.
그 정도는 넣어야지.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. <laughs>
금방 배웠다.
먹어볼게. 음, 됐어, 됐어, 됐어. 맛있어.
음. 물기가 없어서 꼬들꼬들꼬들하다.
맛있다.
음, 냉장고에 넣어놓은 게 물이 빨리 안 드네요. 그죠? 수분은 다 빠졌으니까.
응. 맛은 똑같아.
음, 간 다, 간 다 뱄다.
응.
이렇게 해가지고 김밥도 싸 드실 때 단무지 안 넣고 이거 넣으면 돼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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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들이 있어서 맛있겠죠?
음.
그죠? 딱 좋아.
옛날에는 장아찌 담가도 거들떠도 안 봤는데 요새는 또 눈이 가.
옛날엔 짜게 했잖아. 장아찌 막 짜게 했는데 요즘 짜게 안 하니까.
그래서 그런가?
응. 짜게 안 하잖아.
음.
요즘은.
맛있어.
음. 음.
음.
저는 이래가지고 김치냉장고 넣어놓습니다. 이것도 김치냉장고 넣어놨었어. 냉장고 넣어도 되고.
음.
여름에 밖에서 이렇게 삼 일 놔두면 설탕이 미끈덩하게 그래야 되거든요. 근데 안 버려도 되는데 좀 그래, 미끈덩하면.
그러면 실패한 거야? 버려야 돼? 미끈덩하면 그러면 씻어서 먹어야 되나?
나중에 가면 어, 어, 미끈덩하면 나중에 가면 색깔이 또 변해버린다.
아,
어.
실패의 위험성이 있네.
응. 근데 이렇게 하면 실패 위험이 하나도 없다.